캠핑 초보자도 쉽게 설치할 수 있는 텐트를 찾고 계신가요? 디프캠프 아웃도어 원터치 방수 텐트는 설치의 간편함과 뛰어난 방수 기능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원터치 시스템 덕분에 텐트를 펼치기만 하면 설치가 완료되어 준비 시간이 크게 줄어듭니다. 넉넉한 200cm x 200cm x 135cm 크기로 성인 2에서 3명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블랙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은 캠핑 분위기를 한층 더해줍니다. 방수 원단으로 비오는 날에도 내부가 젖지 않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내구성 있는 재질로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디자인의 세련됨과 설치의 간편함에 만족하며 다음에도 꼭 재구매할 의사가 있다고 칭찬합니다. 이 텐트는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